정육면체의 전개도. 정육면체의 전개도는 정육면체의 모서리를 잘라서 펼친 그림을 정육면체의 전개도라고 합니다. 모서리를 자르는 방법에 따라 같은 정육면체라도 여러 가지 모양의 전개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정육면체의 전개도는 11가지가 있는데요. 우리 여기에 책에 안 나와 있으니까 그림을 그려서 조금 전개도를 좀 알아볼게요. 이렇게 생긴 전개도가 있어요. 여기는 점선으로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워줄게요. 또 그림을 그리면 이런 전개도도 있고요. 이렇게 생긴 전개도도 있고요. 이렇게 생긴 전개도도 있고요. 여기 그림과 같은 전개도도 있고요. 이렇게 생긴 전개도, 이렇게 생긴 전개도, 이렇게 생긴 전개도, 이렇게 생긴 전개도. 친구들도 노트에다가 한 번씩 그려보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두 칸, 두 칸, 두 칸처럼 생긴 전개도.
실제로 그림을 그린 다음에 잘라서 정육면체를 만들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가지가 있습니다. 자, 전개도를 그릴 때도 잘린 모서리는 실선으로, 잘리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그려야 해요. 자, 일단 전개도를 살펴볼게요. 자, 왼쪽 전개도를 접었을 때 점 기역과 만나는 점은요. 자, 기역과 만나는 점은, 자, 접었을 때 얘가 요렇게 만나죠. 그럼 키읔과 만나게 되겠네요. 그리고 기역, 니은과 겹치는 부분을 살펴보면 얘가 여기랑 만나기 때문에 여기 선분은 여기랑 만나겠네요. 결국 얘랑 얘랑 만나겠네요. 선분 키읔, 치읓과 기역, 니은이 만나게 되겠네요. 평행한 면은요. 가랑 평행한 면은 가랑 만나지 않고 평행해야 되기 때문에 다가 되고요. 나랑 평행한 면은 마가 되고요. 라랑 평행한 면은 바가 됩니다. 다른 그 전개도에서도 한번 살펴볼까요? 자, 평행한 것끼리 표시를 조금 해볼게요. 하나 건너 세 개가 연달아 있으면 하나 건너 하나라고 생각을 해주면 조금 편하게 우리가 전개도의 성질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평행한 면을 나타냈는데요. 평행한 면이 아닌 수직인 면은 평행한 면을 제외한 나머지 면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 면과 수직인 면을 찾으시오. 그럼 이 면과 평행한 면은 여기이기 때문에 이 면을 제외한 나머지 면들을 찾아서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면과 수직인 면은 4개가 되고요. 서로 평행한 면은 각각 3쌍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정육면체의 전개도 그리기, 아까 우리 6개, 11개 그려봤죠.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 가장 편한 방식으로 우리가 그려주면 돼요. 길이만 맞춰서. 그러고 잘린 모서리는 실선으로, 잘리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그린다는 사실 잊지 말고요. 정사각형 모양의 면 6개를 그려야 되고요. 모든 모서리의 길이는 같게 그려야 되겠습니다.
정육면체의 전개도의 특징도 한번 볼게요. 정사각형 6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같고요. 접었을 때 서로 겹치는 부분이 없고요. 접었을 때 서로 평행한 면이 3쌍이 있고요. 접었을 때 한 면과 수직인 면이 4개입니다. 자, 확인톡 문제 볼게요. 오른쪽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정육면체의 모서리를 잘라서 펼친 그림을 정육면체의 전개도라고 합니다. 전개도에서 잘린 모서리는 뭘로? 실선으로, 잘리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표시합니다.